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승급 경주 중에서는 이변 가능성이 어찌 보면 가장 높은 경주라고 볼 수 있는 7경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신중하게 접근을 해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저 개인적으로 노리는 선수가 있기 때문에 노리는 선수를 이번 경주 적극적으로 한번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김영 훈련대원님께서 보시기에 이번 경주 무난하게 경기가 진행이 된다면 어떠한 그림을 보십니까?
네, 말씀대로 우수급 같은 경우에는 머리급은 93점이나 94점 정도의 그 올머리가 들어옵니다. 그러나 지금 7명의 선수의 그 점수를 보시면은 91점대하고 92점대가 지금 가장 많이 들어와 있는 지금 상황이기 때문에 누구나 1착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이제 5번의 황영건 선수가 몸싸움을 좀 못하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가 선행을 가야지만이 3차권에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7경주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남영찬, 황영건, 김종재, 박진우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줄서기는 좀 양상이 되겠지만은 황영건 선수가 서두르지 않으면은 다른 선수 뭐 박상서 선수라든가 양희진, 전장윤 선수, 박진우 선수가 또 초주 선행에 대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선수가 조금 해소하기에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네.
그러면 앞선에 있는 선수가 유리하기 때문에 뒷선에서 머뭇거리다가는 앞선에서 만약에 게임이 풀어가면은 박진우 선수가 1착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양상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본적인 착권은 5번, 2번, 6번, 5번, 2번, 4번이겠지만은 저는 고배당을 한번 노려보신다면은 4번, 2번, 7번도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5번, 2번, 6번, 5번, 2번, 4번, 그리고 4번, 2번, 7번이죠.
그렇죠. 네.
예, 4번, 2번, 7번을 공격적인 주자로 한번 눈여겨봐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도 이번 경주의 기본적인 전략은 5번, 4번, 2번입니다. 5번 황영근 선수가 2번 남영찬 선수를 무난히 활용을 해서 짧게 간다면은 5-2나 5-4 경주권, 5-4나 5-2 경주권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5번, 4번, 2번을 기본적인 전략으로 권해드리면서, 다만 제가 눈여겨보는 선수는 6번 김종재 선수인데요. 요즘 전주팀 선수들이 훈련량을 늘리고 있고 그 중심에 6번 김종재 선수가 있는데 김종재 선수의 페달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6번 김종재가 5번 황영근하고는 동갑내기 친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1번 양희진 선수가 있기 때문에 김종재가 1번 양희진 선수 앞으로 가고 5번 황영근 선수가 6번 김종재 선수를 달아주기만 한다면 이번 경주 한 번쯤 동갑내기 친구들끼리 한번 사고를 칠 수 있는 그러한 경주가 아닌가. 6번, 5번 그리고 6번, 4번, 6번, 2번을 한번 노려볼 수가 있겠는데 3복승이라면 6번, 5번, 4번, 6번, 5번, 2번, 상황에 따라서는 6번, 5번, 1번까지도 같이 한번 6번, 5번을 묶어서 공격적인 투자를 한번 노려봐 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광명 우스급 8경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박상훈, 그리고 3번 박승민, 6번 진성균, 이렇게 3명의 선수가 강자들로 나서고 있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박상훈 선수 요즘 몸 상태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오늘 플레이 어떻게 보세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시합 들어가기 전까지만 해도 컨디션도 좋았고 선행 갈 걸로 지금 예상을 하면서 어제도 이제 제가 이제 관전을 했지만은 아무래도 이제 박종현 선수의 그 뒷자리에 있다 보니까 머리급 선수가 앞에 있으면은 본인이 조금 자리를 선정해서 아, 이 자리가 내 자리가 아니다라고 판단하고 앞으로 갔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머리급 선수가 앞에 있다 보니까 버틴 거죠.
네네.
혹시나 하면서 이제 따라가면 2차권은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양상이 있습니다.
네네.
그게 약간의 함정이라고 선수들이 이제 표현을 하는데 오늘만큼은 앞선에서 선행갈 걸로 지금 예상이 됩니다.
네.
그래서 박승민, 박상훈, 진성균 선수 이렇게 이제 줄서기를 하면서 선행가면은 저는 이제 박승민 선수가 컨디션도 좋고 기록도 잘 나오는 선수이기 때문에 충분히 3차권 안에는 들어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저는 1번, 6번, 3번 후차권에는 조준수 선수가 만약에 박승민 선수가 시속이 떨어지면은 조준수 선수까지 들어간다라고 보면은 1번, 6번, 2번까지도 한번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1번, 6번, 3번, 1번, 6번, 2번, 기본적인 차권. 아무래도 뭐 최근에 경륜의 분위기가 강자들이 있으면은 되도록이면은 싸우지 않고 타협을 이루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게임을 하기 때문에 오늘 경주도 뭐 1번 박상훈하고 6번 진성균, 요즘 전라권하고 경상권 활발하게 팀플레이 펼치고 있는 그런 모습은 뭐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지고 있고요. 1번 박상훈 선수가 6번 진성균하고 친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1번이 3번 앞선에 두고 6번을 뒷선에 붙이면서 안정적으로 타지 않겠는가. 1번, 6번, 3번, 1번, 6번, 2번. 저도 이번 경주 기본적인 차권으로 추천드리겠는데 아무래도 1번, 6번, 3번 쪽이 가장 유력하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광명 우스급 10경주, 11경주 설명을 드리고 나서 9경주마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광명 우스급 10경주 살펴보겠습니다. 4번 안효운 선수 그리고 2번 장인석 선수, 이렇게 두 명의 선수가 강자들로 나서고 있는 상황인데 장인석 선수의 최근 상승세가 대단해 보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지금 어제 같은 경우에 이제 선행 갔었는데 11초 3대, 19초 초반대 지금 선행을 갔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평균 시속이 63km 정도 나왔다라고 본다는 거는 상당히 컨디션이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그렇죠.
여기에 이제 김철민 선수와 최지훈 선수, 유근희 선수 삼복성에 대한 부분이 조금 이제 갈리는 부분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줄서기만큼은 장인석, 안효운, 유근희 선수로 저는 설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최지훈 선수, 뒷선에 최지훈, 앞선에 김철민 선수, 김철민 선수가 받아가는 그 전법 자체가 좋은 선수이긴 하지만 유근희 선수의 그 자리 선정이라든가 후미에서 다툼에 대한 부분을 잘 버틸 걸로 저는 예상이 됩니다.
네네.
그래서 4번, 2번, 5번을 추천드리고 후차권은 4번, 2번, 1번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개인적으로 4번 안효운 선수하고 2번 장인석 선수가 타협을 이룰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여지는데, 뭐 4번 안효운도 딱히 타깃을 정할 만한 선수가 없습니다. 2번 장인석 선수밖에 없고, 장인석 선수도 원래 성향 자체가 강자가 있으면은 뒷선에 붙이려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장인석 선수가 원래 그 타는 걸 보면은 조금 까칠해 보여도 이 선수가 성격은 상당히 유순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선수라서 그렇게 강자들과 정면 대결을 선호하는 그런 스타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2번 장인석 선수가 4번 안효훈 선수를 인정하면서 순리대로 가고 4번 안효훈 선수가 2번 장인석을 지켜주면서 4번, 2번은 쌍승 한 방만 보겠고요. 3복승은 4번, 2번, 5번, 4번, 2번, 1번 순으로 저도 3복승 경주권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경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오기호, 그리고 2번 정영교, 5번 장태찬, 이렇게 세 명의 선수가 인지도상 앞서고 있는데 4번 최병길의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이번 경주에 약간의 변수도 한 번쯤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그런 경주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11경주를 보면은 정영교 선수나 오기호 선수 신경전이 일단은 대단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두 선수가 타협을 이루는 그림과 그리고 만약에 정면 대결에 나서는 그림 두 가지로 보신다면 어떻게 보세요?
저는 타협으로 이제 갈 걸로 예상을 했습니다.
네, 타협적이요.
예.
네.
그리고 오기호 선수가 지금 우승급에서는 최강자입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장인석 선수가 후미에서 이제 오기호 선수가 넘어올 걸로 생각을 하고 이제 피치를 올렸던 부분이 기록이 상당히 좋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기호 선수가 그 정도의 기록이면은 보통 머리급 선수면은 후미로 처지는 그런 상황이지만은 4차까지 했다는 거는 어느 정도의 기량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기호 선수의 그 버텼던 기록이 11초 3대고 63.2km 정도 나왔다는 거는 기량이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은 지금 정영교 선수하고 오기호 선수의 그 동반 입상도 충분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에 삼복승에 대한 부분이 이제 최병길 선수하고 윤창호 선수, 저는 이 두 선수에 대한 부분이 전주, 광주 연대되는 플레이가 되기 때문에 조금 거기에서 조금 제가 의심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네.
그리고 고민도 많이 했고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윤창호 선수하고 최병길 선수의 협력을 한다면은 윤창호 선수가 끌어주고 최병길 선수가 받아가는 그 타이밍에서 윤창호 선수의 앞선으로 빨리 딱 내려오면은 후미에 있는 선수가 병주가 됩니다.
네.
그러면은 병주가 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르막을 타야 되는 그런 근력치가 필요하기 때문에 또 후미에 있는 선수가 약간의 페이스가 좀 말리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은 못 돌아올 수도 있는 그런 양상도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러면은 최병길 선수가 1차권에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그래도 기본 차권 2번, 7번, 4번, 2번, 4번, 3번을 두 차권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번, 4번, 7번, 2번, 4번, 3번 이렇게 두 가지 전략. 어떻게 보면은 조금 공격적인 전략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보여지고요. 저도 이번 경주 기본적인 차권은 7번 오기호가 2번 정영교 선수를 인정한다면은 7번이 끌고 2번이 추입하는 2, 7경주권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일단 높다고 보여지고 4번 최병길 선수가 끌고 2번 정영교 선수가 추입하는 2, 4경주권도 기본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만 제가 눈여겨보는 선수가 5번 장태찬 선수인데 최근에 장태찬 선수의 상승세, 일단 전일 경주에서는 사실 류근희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장태찬 선수가 끌어냈다가 류근희 선수가 외선의 병주가 되니까 차를 뺐어요. 차를 빼면서 본인이 입상을 포기하는 이러한 모습이 보여졌었는데 오늘 경주는 5번 장태찬 욕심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7번 오기호가 힘을 먼저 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7번이 어차피 1등을 2번 동영규 선수에게 먹여준다면은 차라리 선배에게 먹여주는 게 낫다고 생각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7번 오기호가 5번 장태찬을 뒷선에 붙이고 먼저 쏠 가능성이 있다는 점, 장태찬의 컨디션을 감안해보자면 충분히 추입이 나올 수 있다는 점에서 5번, 7번, 5번, 2번, 5번, 7번, 5번, 2번으로 저는 쌍승식 뒤집기 가능성까지 5번 장태찬 머리를 먼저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2724는 본전, 5752를 중배당 전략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11경주까지 살펴봤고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 9경주를 한번 집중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9경주는 주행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 예정인데 이기한, 이길섭, 김민균, 조용현, 김준 이렇게 김영호 지도관님께서 자리 배치를 적어주셨는데 어떻게 이번 경주 경기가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십니까?
예, 아무래도 이제 어제 이길섭 선수가 선행을 갔고, 그 다음에 이제 김민규 선수가 지금 9연승에서, 8연승에서 9연승에서 좀 떨어졌던 그런 양상이기 때문에 우승급에서는 최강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기섭이를 앞에다 둘 것이냐, 조용현 선수를 앞에다 둘 것이냐. 그러나 저는 34세 동갑내기 조용현 선수를 김민규 선수의 뒷자리로 가져갈 걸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기한 선수가 빼고 받아가는 전법, 이 선수가 지금 컨디션이 그렇게 좋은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선행 가기에는 조금 어려워 보입니다. 그래서 빼고 받아가는 전법에 이길섭 선수가 선행을 간다면은 충분히 김민규 선수하고 조용현 선수 막판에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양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민균의 조용현, 이길섭 이 세차권을 추천드리겠습니다. 7번, 6번, 4번, 7번, 4번, 6번은 후차권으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7번, 6번, 4번, 7번, 4번, 6번 기본적인 차권으로 추천을 해주셨고, 저는 이번 경주에서 삼복승에서 약간의 변수를 보는 게임이거든요. 저는 김영호 지도관님하고 생각이 조금 다른데 김민균 선수하고 2번 김석호 선수 두 명의 선수가 의정부 공고 선후배인데 김민균 선수가 원래 의정부 벨로드롬에서 주로 훈련했었던 선수입니다. 그래서 김석호 선수하고 개인적인 친분이 있다는 점. 만약에 또 4번 이길섭도 그렇고 6번 조용현 선수도 그렇고 약간 어설픈 구석이 있는 선수들입니다. 그래서 만약 7번 김민균이가 마음만 먹으면 이 정도의 선수들은 3단을 그냥 훌라덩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7번이 2번을 챙기겠다는 의지만 있으면 7번, 2번, 4번이나 7번, 2번, 6번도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삼복승 경주권 7번, 4번, 6번은 본전으로만, 7번, 4번, 6번은 본전으로만 거래드릴 수가 있겠고요. 저는 삼복승 변수를 보기 때문에 7번, 2번, 6번, 7번, 2번, 4번 이렇게 2번 김석호, 2번 김석호를 눈여겨봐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3부에서 9경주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저희가 잠시 후에 4부에서는 12, 13,